우리가 모공의 사이사이에 뭐 블랙헤드라든지 피지가 끼어서 이걸 손으로 막 짜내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근데 그렇게 되면 물리적으로 갑자기 특히나 코 이런 데를 빼게 되면 모공이 한번 넓어진 게 잘 돌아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절대 손으로 코를 만지시는 거는 추천드리지 않아요. 좋은 바르는 연고들이 있어요. 대표적으로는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이것을 꾸준히 쓰다 보면 아무래도 좁쌀 여드름이나 피지샘이 좀 줄어서 모공이 더 넓어지는 걸 좀 막을 수 있습니다.
네, 보고
아, 아우 진짜.
원장님 이제 촬영 들어가실까요?
네, 네, 네. 들어간 겁니다.
<laughs> 네.
<laughs> 아, 진짜 이거 어떡하지?
근데 이거 왜 구, 갑자기 거울을 보세요, 원장님?
음. 아, 오늘 그 주제가 모공이라고 하셔가지고요. 어, 일단 제 얼굴도 한번 보고 있었어요. 저도 옛날에 여드름이 굉장히 많았었거든요. 아, 그래가지고 참 나름의 고민이 많습니다.
어, 근데 저희가 봤을 때는 모공이 넓거나 그렇게 보이진 않는데 뭐 이렇게 확대해서 보여줄 수 있나요?
아, 네. 이게 이제 확대경이란 건데요. 이걸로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적나라하게. 보이시죠? 잘 보이실런지 모르겠는데 한번, 네, 최대한 확대를 해서.
아, 피부가 좋으신데?
<laughs>
<laughs> 원장님, 오늘 제가 너무너무 궁금한 주제를 가져왔습니다. 제가 중학생 때부터 여드름이 좀 막 많이 나기 시작했는데 그때 관리를 좀 잘 못해가지고 모공이 많이 넓어졌어요.
음.
그래서 몰랐는데 모공이란 게 관리를 못해서 한 번 넓어지면 다시 줄이기가 정말 어려운 것 같더라고요.
어, 맞아요. 사실 모공 치료는 거의 흉터 치료에 준할 만큼 굉장히 피부과에서 난이도가 있는 치료예요. 근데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실제로는 여기에 대한 고민이 많은 분들이 있으시거든요. 그래서 피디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피부과에 이런 상담을 받으러 오시는 분들이 꽤 되세요.
원장님, 우선 모공이 정확히 무엇인지 궁금해요.
우리가 보통 모공, 쉽게 말하면 이제 털이 이제 지나가는 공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모공이 우리가 보통 넓으면 미관상으로 이제 안 좋아 보이기 때문에 되게 부정적으로만 생각하시는 분들도 꽤 되시거든요. 하지만 중요한 기능도 두 가지 하고 있어요. 이제 첫 번째는 이제 털이 지나갈 수 있게 하는 물리적인 공간을 제공해 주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쪽 공간으로 해서 피지샘이 적절하게 분비가 돼요. 우리가 피지샘도 어느 정도 충분히 잘 나와야 두 가지 역할을 하게 돼요. 첫 번째는 오일을 통해서 이제 피부를 촉촉하게 만들어주고요. 두 번째는 어느 정도 피부에 보호막을 씌워서 외부의 공격이라든지 세균이라든지 막아주는 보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원장님, 모공은 왜 점점 더 커지게 되는 거예요?
음, 여기 대해서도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데요. 일단 제가 세 가지 정도로 한번 요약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과도한 피지 분비 때문이거든요. 우리가 보통 사춘기가 되면 호르몬의 변화가 일어나잖아요. 그래서 제가 모공을 예를 들어서 고무로 된 관으로 한번 비유해 볼게요. 첫 번째는 피지 분비량이 많아지게 되면 고무량이 크기는 일정했는데 나가는 양이 많아지게 되잖아요. 그러면 어떡하겠어요? 고무니까 계속 이게 늘어나게 되겠죠.
이게 일 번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고무관 끝에 이게 있는 출구를 우리가 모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것이 이물질이라든지 과도한 피지 때문에 막혀 있게 되면 이게 나가지 못하고 계속 부풀어 오를 거 아니에요. 그러면서 모공이 넓어지게 되는 거죠. 이게 첫 번째 이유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우리가 실질적으로 살아가다 보면 노화가 된다고 하잖아요. 슬프게도. 노화의 종류에는 크게 두 가지, 자연 노화가 있고 이 노화를 촉진하게 되는 악화 노화 인자가 있어요. 어, 기본적으로 우리가 시간이 지나게 되면 주변에 모공을 잡아주는 것도 다 근육과 콜라겐 조직이거든요. 근데 아무래도 노화가 된다 보면 이 조여주는 게 풀리기 때문에 모공이 넓어질 수밖에 없는 거죠. 예, 굉장히 슬프지만요. 그 다음에 마지막 세 번째로는 이거는 일시적인 거긴 한데 온도에 의해서도 모공이 일시적으로 넓어질 수 있어요. 물론 어, 우리가 땀샘과 모공은 다른 거긴 하거든요. 근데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여름철에 어, 원장님 모공이 더 넓어진 것 같아요, 막 늘어난 것 같아요 하는데 사실 맞아요. 왜냐면 우리 피부도 살아가려면 적절한 온도가 중요하거든요. 그런데 날씨가 더워지면 아무래도 이 부분을 뭐 구멍을 팽창을 시켜서 온도를 떨어뜨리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모공이 넓어지게 되는데 이거는 그래도 일시적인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원장님, 제가 근데 에스엔에스를 하거나 쇼핑을 좀 하다 보면은 막 넓은 모공을 확 줄여주는 화장품들이 좀 간혹 눈길이 좀 가더라고요.
<laughs> 네.
네, 모공을 줄이는 화장품들이 진짜 효과가 있는 걸까요?
음, 글쎄요. 이게 사실 뭐 before after를 굉장히 막 모공이 아기처럼 사라진 마냥 그런 게 있긴 한데 사실상 그렇게 되는 건 조금은 어렵고요. 모공이 이미 넓어지는 거를 화장품을 케어한다는 거는 사실 어느 정도 한계가 있어요. 그런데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모공이 넓어지는 이유가 바로 콜라겐이 빠져서 그렇다고 했잖아요. 콜라겐이 빠지는 거는 결국 노화의 과정이고 이것은 산화 때문에 그래요. 그렇다면 항산화가 들어가는 비타민 C, 비타민 E 제품을 발라주면 어느 정도 항산화를 늦출 수 있다는 점에서는 그래도 도움이 되겠죠. 어, 다시 말해서 이 화장품으로 모공을 작게 만드는 거는 사실상 좀 어렵고요. 하지만 모공이 더 넓어지는 걸 예방하는 측면에서는 도움이 되는데 이거를 기존에 있던 모공을 오십 퍼센트 정도 줄인다? 사실상 이거는 어렵습니다.
원장님, 그러면은 드라마틱하게 막 모공이 줄어드는 제품들이 있던데 그건 좀 의학적으로 불가능하다고 보면 되는 걸까요?
뭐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조금 아마도 좀 과장 광고에 가깝지 않을까. 예, 아무래도 일시적으로는 좀 제품이 팔리지 못해도 오랫동안 사랑받기는 조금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선생님, 그러면 집에서 모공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이나 관리하는 데 도움이 되는 방법들은 무엇이 있을까요?
사실 아까 제가 원인을 말씀드렸잖아요. 그 원인 중에 하나가 과도한 피지샘 분비 때문에 그다음에 모공을 막아서 그렇게 된다고 했으니까 첫 번째, 깨끗한 세안부터 하는 게 중요하겠죠. 물론 뭐 제가 세안법에 대해서는 이미 충분히 자세하게 이전 영상이 있으니까요. 꼭 그걸 참고하세요.
네, 놓치지 마시고요. 어, 두 번째는 이제 모공이 콜라겐이 빠져서 그렇다고 했는데, 그거를 악화시키는 인자가 바로 자외선이 대표적으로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자외선 차단제를 수시로 바르시는 게 중요하고요. 어, 마지막 세 번째는 우리가 모공의 사이사이에 뭐 블랙헤드라든지 피지가 끼어서 이걸 손으로 막 짜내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근데 그렇게 되면 물리적으로 갑자기 특히나 코 이런 데를 빼게 되면 모공이 한번 넓어진 게 잘 돌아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절대 손으로 코를 만지시는 거는 추천드리지 않아요.
아니 근데 만약에 이 저처럼 이미 그 관리를 잘 못해서 모공이 좀 커졌을 때 줄이시는 방법이 있다면 그것에 대해서도 알려주세요.
일단은 우리가 피지샘 때문에 가장 모공이 넓어지는 주요한 원인이라고 해서 이것을 한번 생각해 보면요. 첫 번째는 바르는 것들이 있어요. 바르는 거는 우리가 뭐 유명해서 알 수 있는 뭐 스티바 A라는 연고도 있는데, 사실 스티바 A 연고가 지금은 단종이 됐어요. 왜냐면 매출이 계속 감소하게 돼서 회사에서 이제 끊게 된 거거든요. 그래서 그 이후에 나온 좋은 바르는 연고들이 있어요. 대표적으로는 디페린겔, 그 다음에 아클리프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이것을 꾸준히 쓰다 보면 아무래도 좁쌀 여드름이나 피지샘이 좀 줄어서 모공이 더 넓어지는 걸 좀 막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먹는 약이 될 수 있겠어요. 먹는 약도 원리는 비슷해요. 결국에는 우리 안에 있는 피지샘을 줄이는 건데, 대표적으로는 이소티논, 로아큐탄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근데 이거는 아까 바르는 것은 우리가 국소적으로 얼굴에만 쓰잖아요. 근데 먹는 약은 아무래도 섭취하다 보니까 피부 얼굴뿐만 아니라 몸 전체에 작용하게 돼요. 그래서 이것을 먹다 보면 얼굴에 있는 샘뿐만 아니라 몸 전체 피지샘도 줄어서 좀 건조하게 됩니다. 모든 샘들이 좀 작아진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그래서 흔하게 말씀하시는 것들이 어, 이것을 오랫동안 먹으니까 눈이 좀 침침해요, 눈이 건조해요, 입이 말라요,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보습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마지막으로 이 약의 주의점은 만약에 임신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절대 드시면 안 돼요. 왜냐하면 이 약은 임신의 기형아를 유발하는 게 이미 입증된 약이라서 꼭 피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이거는 집에서 할 수 있는 방법이었고요. 이게 아무리 해도 관리가 안 된다 그럴 때는 이제 보통 피부과에서도 이제 시술을 하게 되는데요. 이런 것들이 바르는 것도 좀 부담스럽고 먹는 것도 싫어하는 분들이 계세요. 그럴 때는 레이저 치료를 할 수 있거든요. 레이저 치료는 원리는 안에 있는 피지샘을 폭폭폭폭 파괴를 해요. 대표적으로는 네오빔 레이저나 아그네스 등으로 해서 앞으로 이제 커지는 피지샘들을 줄일 수 있게 됩니다. 어, 두 번째로는 어, 우리가 처음에 피지를 줄였으니까 이제는 뭐 해야 되겠어요? 콜라겐 재생을 유도해야 될 거 아니에요? 사실 가만히 있는다고 콜라겐이 빠지는 것이 다시 재생이 되진 않아요. 그래서 피부과에서 하는 원리는 뭐냐면, 뭐 살아가다 보면 넘어지다 보면 다리에 막 상처가 나잖아요. 근데 거기서도 새살이 돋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가 피부과에서는 어느 정도 회복이 될 수 있는 만큼, 새살이 잘 돋을 만큼의 자극을 주면 콜라겐 재생이 유도되는 원리죠. 그래서 대표적인 게 프락셀 시술이 될 수 있겠는데요. 어, 과거에는 박피하는 시술을 좀 많이 하게 됐어요. 박피하는 시술이 효과가 없진 않은데 너무 과도하게 하고 많이 하다 보면 피부가 실질적으로 좀 얇아질 수 있고 만성 홍조가 생길 수 있다는 단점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박피하는 시술보다는 비박피성 피코프락스를 네, 선호하는 편입니다. 이것이 첫 번째가 되겠고요. 이제 두 번째로는 피엔 주사라는 것이 있어요. 피엔 주사. 이거는 polynucleoside라는 성분이 들어가는 건데요. 좀 말이 어렵죠? 예. <laughs> 이것은 뭐냐면 우리가 콜라겐이나 엘라스틴 이런 거 많이 들어보셨죠? 이것을 생성을 전 단계인 게 섬유 아세포라는 거죠. 거거든요. 아기세포. 그래서 이 세포를 자극을 해서 다시 콜라겐이나 엘라스틴 형성을 유도할 수 있게 하는 주사가 있습니다. 저는 이 두 가지를 병합해서 많이 해드리고 있어요.
원장님, 근데 뭔가 피부과 시술은 조금 비쌀 것 같고, 그리고 먹는 약은 아까 말씀하신 뭐 건조증이나 어떤 뭐 단점이 좀 있어서 저 개인적으로는 피부에 바르는 게 그나마 좀 접근하기 쉬울 것 같아요.
어, 맞아요.
근데 말씀하신 그 제품들을 바르는 방법이나 혹시 아니면 꼭 알아야 하는 주의사항 그런 게 있을까요?
어, 그럼요. 일단은 제가 조금 더 유명한 디페린겔 더 한번 설명드리면, 이거는 겔 제제예요. 겔 제제라서 우리의 피부에 쓰면 첫 번째로는 빨리 증발이 돼요. 빨리 증발이 되기 때문에 건조증을 좀 더 느낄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보습이 일 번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게 아무래도 피지를 말린다 보니까 건조증이 특히나 눈가 주변, 코 주변, 입술 주변은 이게 점막이에요. 피부가 얇은 부위이기 때문에 너무 많이 쓰게 되면 이 부분이 되게 작열감을 느끼고 빨갛게 홍조가 올라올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소량을 쓰셔야 돼요, 이 부위에는. 그리고 이거는 다행히 스티바에이에서 있었던 가장 큰 부작용이 빛을 보면 이제 더 심해지고 증상이 안 좋아질 수 있다는 거였는데, 이거는 광에 대한 예민성은 거의 없어요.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하루에 한 번만 쓰시면 돼요. 스티바에이는 뭐 밤에만 쓰셔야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것은 낮밤이든 크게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린 뭐 작열감이나 이게 좀 뭐 따가움증, 가려움증 이런 게 생기면 너무 놀라지 마시고요. 일단은 삼 일에서 일주일 끊어보세요. 그리고 평소보다 조금 더 보습을 많이 해보세요. 그러면 아무래도 다시 돌아올 겁니다.
원장님, 그럼 말씀해주신 제품들은 제가 그냥 약국에 가서도 살 수 있는 건가요?
어, 사실 디페린겔 같은 경우에는 이제 미국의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아서 처방전이 없이도 일반 약국에서 살 수는 있거든요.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아직까지는 의사의 처방전을 받아서 사용하는 전문 의약품이긴 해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거는 어떤 상태인지 확인부터 해보시고요. 의사의 조언을 받아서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원장님, 그럼 말씀해주신 것들을 잘 바르고, 그리고 제가 만약에 시술도 꼬박꼬박 받는다면 이미 커진 모공을 완전히 없앨 수도 있을까요?
이미 엄청 왕왕 커진 모공을 이걸 해서 어, 작아진다? 사실상 어느 정도 한계는 있어요. 제가 왜 이렇게 미리 말씀을 드리냐면, 이제 그러면 비싼 돈을 냈으니까 또는 치료를 받으니까 내 피부가 아기처럼 돼야 되지 않나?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꽤 계시거든요. 근데 저는 뭐 제가 과장된 말로 뭐 희망 고문을 사실 드리고 싶진 않아요. 어, 사실 모공 치료 같은 경우에는 최소한 시술을 하더라도 십 회, 예, 육 개월에서 한 이 년 정도까지 걸리는 치료기도 해요. 어, 그러면 시간도 투자도 많이 해야 되고 돈도 많이 투자해야 되는데 이게 대체 무슨 의미냐 이게 해도 소용없는 거 아니냐, 돈만 쓰고 시간만 쓰고 아니냐라고 하는데 사실 의미가 아예 없진 않아요. 왜냐하면 아까 모공 치료가 흉터 치료에 거의 준하는 어려운 치료를 했잖아요. 그만큼 모공 치료는 피지샘도 줄이고요, 그 다음에 콜라겐 재생도 유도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것을 목표로 해서 달려가기 때문에 첫 번째, 얼굴에 여드름도 줄게 되고요. 그 다음에 피부에 생기는 블랙헤드 있죠. 블랙헤드도 줄어들게 되고, 마지막에는 이제 피부의 요철 같은 게 좀 많이 감소하게 돼요. 다시 말해서 피부가 전체적으로 좀 건강해진다는 거죠. 이러는 중간중간 과정에서 얻는 이제 회복이 이제 사실 고객분들이 굉장히 만족감을 얻으세요. 정리를 하자면 뭐 피부과에서 시술을 받는다, 치료를 한다고 해서 모공이 아기처럼 절대 되진 않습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오는 피부의 건강함이 이제 사실 많은 분들이 만족해 하시는 것 같아요.
원장님, 그럼 오늘도 귀에 쏙쏙 들어오는 내용 요약 부탁드립니다.
일단 모공이 넓어지는 이유는 크게 세 가지: 온도, 그 다음에 과도한 피지, 그 다음에 콜라겐이 빠져서 생기는 것이다. 이게 일 번이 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우리가 집에서 관리할 수 있는 방법은 꼼꼼한 보습, 그 다음에 자외선 차단, 항산화 제품을 바르면 일부 도움이 될 수 있다 라는 점이고, 세 번째는 피부과에 온다고 해서 너무 과도한 기대는 하지 말자. 하지만 치료하는 과정에서 내 피부는 점차적으로 더 튼튼해질 수 있다 라는 점입니다. 이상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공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닥터 피부 아빠였습니다.
원장님 오늘 촬영 고생 많으셨고, 이거 또 듣다 보니까 제가 솔직히 개인적으로 또 궁금한 게 생겼어요.
아, 네. 음. 네.
원장님만의 좀 모공 관리 좀 비법 같은 게 있을까요?
아, 저만의 모공 관리 비법이요?
솔직하게 뭐 이제 이런 제품을 바른다, 아니면 난 이런 시술을 받는다.
어, 일단 저는 이 주 간격으로 피코프락셀을 해요. 네.
아, 정말요?
네, 저는 피코프락셀이라는 시술하고, 이게 박피가 되지 않는다고 했잖아요.
네.
그래서 계속 하게 되면 오히려 피부가 좀 더 두꺼워지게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주말에 문을 열고 <laughs> 레이저를 받습니다. 정말입니다. 예, 그게 이 주 간격으로 하고요.
아,
이제 사 주 간격으로는 아까 말씀드린 피엔 주사 있죠? 피엔 주사를 제 얼굴에 한 땀 한 땀 놓습니다. 특히나 나비존 이런 데 모공이 넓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거울 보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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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사를 합니다.
아, 원장님도 관리를 엄청 하시네요.
<laughs> 하죠. 해야 되죠.
아, 역시 이 노력 없이 없는 건 없는 것 같아요.
예. <laughs> 맞습니다.
그럼 원장님 그 관리하신 기간은 어느 정도 되신 거예요?
저는 관리를 제대로 한 거는 그래도 한 삼 년 전부터는 했죠. 삼 년 전부터는 그래도 꾸준히 레이저를 했던 것 같고, 최근 이 년 전부터는 더 열심히 하게 된 것 같아요.
그러면 원장님께서 이제 영상에서 예전에는 좁쌀 여드름도 좀 많았고 피부가 좀 안 좋았다고 했는데, 말씀해 주신 것처럼 진짜 이렇게 뭔가 관리를 하고 거기에 노력을 좀 더하면은 원장님처럼 이렇게 바뀔 수 있는 게 진짜 사실 이렇게 <laughs>
아, 맞아요. 맞아요. 음, 맞아요. 노력을 많이 해야 됩니다. <laughs>